UMB 선수 자격정지 징계 완화 발표.
쿠드롱을 뛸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조치가 됐다는, 더 이상 참가하지 않을 것이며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는 미래, 미래까지 피비에이의 한국인 선수만 남을 수도 있겠다.
네네네. 이상. 예.
삼월 이십육일 디지엔 당구 뉴스 네, 첫 번째 시간인데 오늘 뭐 아주 핫한 뉴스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뭐가 있죠 오늘?
오늘 빌리어즈엔에서 기사가 나온 건데요.
<laughs> 네.
UMB 선수 자격정지 징계 완화 발표. 한국 쉽게 떠나 끈 PBA 행 수월 반응이 엇갈려 하면서 쿠드롱 선수의 어떤 행보를 두고 이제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네.
뭐 기사를 쭉 읽어볼까요?
네, 유엠비, 유엠비에서 그동안 이제 선수 피비에이에 뛰는 선수들 자격정지 시켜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몇 년간 출전 못한다, 뭐 이제 이런 규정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쿠드롱 사태를 계기로 해서 조금 완화가 되면서 그냥 바로 이제 쿠드롱을 뛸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조치가 됐다는 기사 내용이잖아요.
예. 네네네. 그죠, 그죠.
그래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번 뭐 자세히 한번 기사 한번 보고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한번 기사를 한번 쫙 한번 읽어줄래요?
네. 한국의 프로당구 투어 출전으로 세계 캐롬 연맹의 징계를 받은 선수들의 복귀가 수월해지게 됐다. 유엠비는 이십사일 PBA 이탈로 자격정지를 받은 선수들의 징계를 해제하는 새로운 절차에 대해 발표했다. 이번 발표에서 유엠비는 지난 이십이일 독일 피어젠에서 열린 UMB 집행위원회 회의에서 유엠비가 승인하지 않고 UMB 대회 일정에 등재되지 않은 국제행사 참가, 이제 PBA 행사 참가 같은 거를 얘기하는 거겠죠.
네.
요거에 대한 자격정지를 해제하는 새로운 절차를 결정했다고 밝혔다. 이에 따라 기존 유엠비의 징계를 받은 선수들 중 지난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에 본국으로 돌아간 프레데릭 쿠드롱과 필리포스 카시도코스타스 등의 UMB 복귀가 빨라질 전망이다. 쿠드롱은 최근 현지 매체에서 벨기에 당구연맹이 유엠비의 쿠드롱의 징계 해제를 요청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UMB 복귀가 점쳐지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날 유엠비는 징계를 받은 선수는 두 가지 조건에 충족하면 자격정지가 즉시 해제된다며 해당 선수의 징계가 일 년 이상 지속된 경우와 해당 선수가 소속된 연맹으로부터 자격정지를 해제해달라는 요청을 받은 경우라고 전했다. 그러면서 연맹의 요청에는 해당 선수가 유엠비가 승인하지 않은 대회에 더 이상 참가하지 않을 것이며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는 사실이 명시되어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유엠비는 마지막에 이 규정으로 인해 모든 선수와 스포츠 자체가 이익을 받기를 원한다라고 말했다.
라고 하면서 또 다음 내용은요. 이제 이번 징계 완화 발표는 유엠비가 소속 선수에 대해 사상 유례없는 자격정지를 단행한 지 사 년 팔 개월여 만이다. 유엠비는 지난 이천십구 년 유월에 피비에이가 출범하고 다음 달에 PBA 투어 파나소닉 오픈에 출전한 소속 남녀 선수 백십구 명에 대해 삼 년 자격정지를 단행했다. 여기에는 뭐 쿠드롱 선수, 에디 레퍼스 선수, 팔라존 선수, 뭐 조재호, 최성원 선수 등등이 있겠죠. 이 중에서 쿠드롱과 카시도 코스타스, 로빈슨 모랄레스, 글렌 호프만, 장폴 더브라인 등 여러 선수가 PBA 투어를 뛰다가 본국으로 돌아갔고 징계가 남은 상태여서 UMB 주최 대회에 출전하기까지 시간이 필요했다. 또한 소속 국가와 대륙 대회 출전까지 유엠비가 허용하지 않으면서 한동안 유럽 내부에서 논쟁이 일어나기도 했다.
음.
유럽의 여러 국가연맹은 징계를 받은 선수들이 피비에이에서 돌아온 경우 국내와 대륙 챔피언십 출전할 수 있, 대륙 챔피언십에 출전할 수 있게 해달라는 요청을 했지만 그동안 유엠비는 이를 단칼에 거절했다. 파룩 바르키 UMB 회장은 누구도 예외 없이 피비에이에서 복귀하는 선수에 대해 엄격한 규정을 준수한다며 그들은 출전 정지 기간을 지켜야 하고 국가연맹이 인정하는, 인정하면 출전할 수는 있지만 유엠비는 그 대회에 세계 랭킹 점수를 주지 않을 것이라고 엄포를 놓았다. 그러나 최근 쿠드롱의 복귀를 두고 벨기에 당구연맹에서 유엠비의 징계 해제를 요청하면서 상황이 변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에 대해 유럽 측 관계자는 쿠드롱을 비롯해 피비에이와 계약이 종료되는 선수들이 한국을 쉽게 떠날 수 있도록 조치가 필요하다는 데 의견을 맞춘 것이라고 전했다. 다른 관계자는 기존의 유엠비의 강경 징계로 인해 PBA 출전을 망설였던 선수들 중에서 PBA 행을 택하는 인원이 더 나올 수 있고 징계 해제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 알 수 없다고 예상하기도 했다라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빌리어즈엔의 김도하 기자가 쓴 기사잖아요.
예, 예.
그래서 어, 이 기사를 보고 나는 사실 굉장히 놀랐어요. 어떻게 보면 쿠드롱이 유엠비에 복귀, 복귀한다는 그거 보고 그게 놀란 게 아니고, 어, 이렇게 되면, 어, 고민하는 선수들이 많아지겠는데?
예. 그죠.
자칫, 자칫 피비에이에 한국인 선수만 남을 수도 있겠다.
라는 우려가 드는,
예, 우려가 들고, 피부 색깔 같은 동남아 계열, 그러니까 동아시아하고 동남아 계열의 선수들만 남는 거 아니야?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네임드들은 다 떠날 수 있는 거 아니야? 쿠드롱을 필두로 해서 카이스토 코스타스, 그 다음에 지금 뭐 오늘 또 기사가 마침 떴는데 이제 비올 위마즈, 음, 그 다음에 뭐 에디 레펜스, 그 다음에 뭐 모랄레스는 이미 떠났죠.
예, 예. 버스,
뭐 이제 이런 선수들, 그러니까 어쨌든 뭐 이제 그런 외국인 선수들이 이제 네임드들이 어, 떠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충분히 고민할 부분이 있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놀랬고, 또 하나의 놀라움은 뭐냐면, 아, 이렇게 되면 어, PBA 측에서 가만히 있진 않을 거 아니에요.
예, 모랄레스는 이미 갔습니다.
뭔가 이제 방어책을 쓸 텐데, 그 방어책이라는 건 결국은 돈밖에 없어 보이고, 그러면 이 선수들의 몸값이 계약이 만료된 시점에 선수들의 몸값은 더 올라갈 수 있겠다.
그죠. 없죠.
선수들의 무기가 하나 장착이 됐다. 뭐 과연 그랬을 때 피비에이는 어떤 대응책을 세울 거고, 그 대응책에 따라서 유엠비는 어떻게 될 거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상상을 하다 보니까 어, 되게 이 놀라, 놀라움이라는 표현보다는 경악이라는 표현이 맞는 걸까요?
네.
이제 출범 오 년 만에? 어쨌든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일종의 대위기를 한번 이제 맞은 셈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위기 아닌 위기일 수도 있죠.
네.
예. 그래서 우리가 기사 야, 어, 머리글을 보면서 하나하나씩 좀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네.
일단은 기사는 거의 모든 내용들은 앞과 뒤에 있기 때문에 일단은 보면은 PBA 이탈로 자격정지를 받은 선수들의 징계를 해제하는 새로운 절차를 발표했다라고 이제 유엠비의 내용인데, 어, 어떻게 완화가 됐다는 거죠?
네. 이제, 아, 그러니까 원래는 피비에이가 아닌 유엠비가 인정하지 않는 국제 대회지만 피비에이를 타겟으로 한 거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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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유엠비에 있다가 피비에이로 넘어가면은 너희 유엠비에 못 돌아와.
네. 네, 못 돌아와.
삼 년 동안.
삼 년 동안. 아, 삼 년이었군요, 그게.
돌아, 예, 삼 년 동안 돌아올 수 없어 라고 했지만 이번에 쿠드롱이 피비에이를 이탈하면서 유엠비로 들어오려고 하니까 어?
네. 네. 네.
쿠드롱이 돌아온다고?
확실히 네임드가 돼야 돼, 돼야 되네.
어, 그죠. 보통 네임드가 아니니까요.
네네. 쿠드롱, 네.
레전드 네임드.
쿠드롱과 카시토코스타스 둘에 대한 어떤, 어, 혜택이라면 혜택일 수 있는 거죠.
예, 그죠.
계기점이 마련된 게.
규정을 아예 바꾸면서까지 이제 쿠드롱을 데리고 오려는 어떤 노력이 UMB 측에서 보이는 거죠.
네. 네. 사실은 최근에 UMB 대회의 흥행도 어찌 보면 좀 만만치는 않았었잖아요.
저는 지지부진하다고 봅니다. 전에 비하면.
예, 그죠?
네.
그래서 이, 이번 계기로 한 번 더 이슈화시키고 뭔가 흥행을 가져와야 되는 이 상황에 뭔가 유엠비도 변화가 필요했던 시점이었고, 마침 카시토 코스타스, 쿠드롱 이 두 사람이 피비에이에서 이탈한 상황이고, 이들을 복귀시키면서 흥행을 좀 보장 받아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속내도 좀 있어 보여요.
네. 네네네.
예, 그리고 피비에이와의 어떤 경쟁 구도에서 좀 더 우위점, 우위를 점하는, 예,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의리를 점하고, 예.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좀 재밌는 대목이 있는데, 어, 뭔가 족쇄를 채우는 조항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위쪽에 보면은, 예, 위쪽에 보면은, 어, 이날 유엠비는 징계를 받은 선수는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면 자격정지가 즉시 해제된다며, 즉시잖아요.
이 위요.
즉시.
예, 예.
해당 선수의 징계가 일 년 이상 지속된 경우가 하나의 조건일 거고, 해당 선수가 소속된 연맹으로부터 자격정지를 해달, 해제해달라는 요청을 받은 경우, 요 두 가지만 해당되면 되는 거죠.
네. 네네.
그러면 내가 선수인 내가, 내가 소속된, 예를 들어서 뭐 벨기에 연맹이야, 아니면 뭐 어디 연맹이야, 그러면 뭐 케이비에프 연맹이야, 그러면 연맹에 나는 이제 돌아갈래요.
네. 네. 나 유엠비에서 뛰고 싶어요.
어, 뛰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일 년이 지나면 되는 거잖아요. 다른 시합에 안 나가면서.
그쵸. 네네네.
네, 그 조항이고, 그 밑에 보면 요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연맹의 요청에는 해당 선수가 유엠비에 승인하지 않은 대회에 더 이상 참가하지 않을 것이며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는 사실이 명시돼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상.
그러니까 저기 요청서에 해당 연맹의 소속 연맹으로부터 자격정지 해제해달라는 요청, 요청서 공문이 있을 거고, 저 요청서 공문, 공문에 해당 선수는 다시는 영, 그치, 직설적으로는 PBA 안 뛸 거다.
예. 예. 피비에이에 뛰지 마. 네.
또는 유엠비가 승인하지 않은 대회에는 더 이상 참가하지 않을 것이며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는 미래, 미래까지.
예.
어, 저거는 굉장한 담보조항이거든요.
어, 엄청나게 강경하게 내세우는 입장인 거죠.
어, 예, 절대 못 가.
네.
이거 이, 여기에 사인하는 순간 모든 법적인 조치는 네가 감당해. 뭐, 뭐, 뭐 민형, 형사까지는 아니겠지만 민사상 어떤 불이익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강력한 조항이라고 생각이 드니까 앞으로 너는 UMB 바르키가 내가 허용하지 않는 대회, 피비에이를 비롯한 다른 대회는 절대 못 나가. 그거를 나하고 약속해. 그렇지 않는 이상 복귀할 수 없어. 라는 게 내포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그죠.
네. 어, 되게 강경한 조항인 것 같아요.
좀 유엠비의 입장은 점, 점차 더 강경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피비에이와의 어떤 협상의 어떤 여지를 두지 않고 피비에이는 전혀 인정하지 않겠다.
네. 네. 네.
피비에이는 우리가 인정하는 당구, 국제 당구 대회가 아니다.
네.
우리 유엠비에서 뛰려면은 피비에이에서는 뛰지 못한다.
네.
라는 거를 좀 강하게 어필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월드 클래스로서의 어떤 딱 위치를 확고히 하고 싶은 욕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모든 UMB 산, 모든 여타 다의 대회들을 UMB 산하의 어떤 대회들로, 예, 두고 싶어요.
그렇죠. 두고 싶어하는.
지역 대회들은 뭐가 그게 피비에이가 됐건 뭐가 됐건 간에 그냥 우리 울타리 안에 있어야 돼.
네네네.
요거하는 요, 요 그 규정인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유엠비는 마지막에 이 규정으로 인해 모든 선수와 스포츠 자체가 이익을 받기를 원한다라는 바램을 썼죠.
네.
<laughs> 모든 선수와 스포츠 이익을 받기를 원한다.
이거는,
근데 저건 정말 누구의 이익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는 UMB 측에서 그냥 마지막에 좀 보기 허울 좋은 그냥 대목을 하나 쓴 것 같은데요.
네. 그죠? 저거는, 어, 당구를 좋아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는, 그러니까 모든 선수와 스포츠 자체가 이익을 받기를 원한다면 모든 대회에 그래, 다, 그래, 그 소속은 여기 유엠비로 해.
원하면 가능성을 열어두고
그 대회 출전하고 싶어 그러면 시즌, 시즌회 기간에 출전해.
UMB 어, 타이틀 하나 날고 나가, 나가 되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렇죠. 예, 예. 뭐 그런 식의 조치를 취해야 진짜 선수들을 위한 거고, 선수들은 물론 뭐 소속감이라는 것도 중요하긴 하겠지만 막 좀 많은 대회에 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거기에서의 본인들 상금을 받고 그, 그걸 가지고 뭔가 생계를 할 수도 있고 부를 축적할 수도 있는 그 근간을 마련해 줘야 어, 그게 정말 이익이 아니냐.
예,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결국 바램은 어, 선수와 스포츠가, 당구라는 스포츠가 이익을 받기를 원하지만, 어, UMB 바르키 내가 이익을, 어, 음, 나 중심으로 다 해야 돼.
이게 가장, 음,
나의 이익이 일단 제일 중요해.
아, 그죠.
너네들은 다 따라와. 약간 이런 느낌도 기사 자체에는 좀 그런 느낌도 좀 받았어요.
저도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밑에 이제 내려보면, 어, 요 기자분이 야마로 뽑은 거는 누구도 예외 없다. UMB 입장 선회. 입장 선회가 아니고, 내 생각은 입장 선회라기보다는 더 강경한 조치로 받아들여져요.
그죠.
내 생각은.
그러니까 쿠드롱을 받아들이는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의 그 엄격함을 풀어준 것처럼 보이지만 쿠드롱을 받아주면서 이제 다시 한번 공표를 한 거죠.
어때요? 음. 예, 예. 음. 더 세게.
더 세게.
어.
자, 이번에 쿠드롱 받아줄 테니까 오케이, 돌아오려면 돌아와.
음. 음.
하지만 돌아오는 사람 절대 다른 대회 못 나가.
어.
절대 다른 대회 참가하지 마.
음.
PBA 절대 가면 안 돼.
음.
계속 반복하는 거죠.
예, 굉장히 강경한 입장인 거잖아요.
예, 더욱더 강경하게 입장을 지금 이제 쿠드롱을 빌미 삼아서 UMB 입장을 내세운 거죠.
음. 그리고 속내는 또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이번이 마지막 기회야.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피비에이가 사 년 육 개월, 지금 오 년 차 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계약 만료된 선수들이 대부분일 거고, 작년에 새로 들어왔던 산체스, 클루, 그 다음에 사이, 세이기너, 예, 체넷, 예, 요 네 선수 정도 유명한 이제 네임드들이잖아요.
예. 네. 세미 사이그너, 릴피체넷. 네. 예.
그래, 니네 올해까지 일단 뛰어봐. 일단 뛰어보고 내년에, <laughs> 야, 내, 내년 시즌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볼래?
뛰고, 음, 쿠드롱 우리 받아준 거 봤지?
그치. 야, 너네들도 이 정도는 될 수도 있어. 이런 가능성을 은근히 열어둔 것 같아요.
그죠.
사실 그 아래급에 있는 선수들은 좀 죄송한 얘기긴 하지만 큰 의미 없잖아요. 이 선수들을 지켜야 되고, 우리가 과거에 사 대 천왕이라고 했던 이, 선, 이 선수들, 그 다음에 그, 그 후배들 중에서 좀 유명한 선수들, 이 선수들이 유엠비에서도 중요한 선수층이기 때문에 흥행을 위해서는 이 선수들을 포섭하는 작전을 지금부터 이제 들어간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예. 음, 그쵸. 저 약간 어찌 보면 이제 유엠비의 마수가 PBA 쪽으로 이제 점차 이제 옥죄어 오는 거죠, 지금.
음, 음, 그치. 네.
그러니까 피비에이에 대한 것은 아니지만 이제 타 대회 출전에 대한 이제 강경한 억제책이자 회유책으로서
음. 네. 네. 그쵸. 억제, 억제와 회유를 동시에 하고 했- 했었던 거고,
동시, 예. 어찌 보면 굉장히 좋은 한 수라고 볼 수 있어요.
에, 신의 한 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쿠드롱이 계기가 된 것 같긴 해요.
네.
우리가 향후에 이제 쿠드롱과 스트롱 피아비 이슈에 대한 건 지나간 이슈이긴 하지만, 그 이제 좀 시간이 지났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얘기한, 할 날은 있을 것 같아요.
네.
예.